일단 그러면은 뭐 솔직히 밴 픽은 제가 이 뭐 정보도 많이 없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예. 예.
네.
일단 게임을 한 판 봐야 좀
아, 아, 딱 봐야?
맞아, 맞아.
네, 그런 것도 있고
아하.
그냥, 그냥 하면 될 것 같아 저.
그러면은 한 판 보고 피드백을 하는 걸로 하는 게 어떨까요, 만기님?
우리는 뭐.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팀 지금 서열 정리하게 일 대일 하시죠. 다 들어오세요.
네?
아예 서열 이 팀에 아 그러니까 이걸 확실하게 느껴야 돼.
아니 사장씨가 제일 윗는 맞아. 뭐 굳이 서열 정리가 아니라 사장씨 그냥 내 사장씨는 일 선이 맞고 내가 이 선에서 처리할 테니까 우리 뭐 아직 정신 못 차린
느껴야 돼. 그러니까 이게 미드 일 대일 빵을 해서 아케요. 호연 씨랑 혜서 씨랑 정해. 호연 씨랑 호연 씨랑 혜서 씨랑 정해봐 지금 미드 순서를.
혜성씨 고tier가 어디예요? 제일 고tier?
아 저 탑 레이팅 다이아요.
다이아 몇인데요?
다이아 삼. 아 예전에? 예전에는 더 올랐죠?
어 그래요 혜서씨?
좀 네.
어 잘하시네.
그러면은 둘 다 최고 티어가 다 다이아였거든요. 둘이 결정하죠. 이 위권. 이제 이 위권. 제가 일 위권이잖아요. 이 위를 이제 놓고 싸우는 그런 느낌 어떠세요?
이게 뭐 군대야? 씨. 아니 그게 그런 거보다 제가 그
아니 그 위계 질서는 확실히 정하고 하는 게 나아요. 지금 왕의
깨박님 한번 붙으실?
아 저요? 뭐 아 뭐
네.
들어오세요, 호연 씨.
미드요? 미드 잠깐 시간 되나요?
나도 초대해줘.
돼요, 돼요.
나도.
맛만 보여드려요?
여기 핑크 와드 이렇게 박으시고
네. 저도 막아요?
여기 네 여기 안에서만 싸우시면 돼요. 바론 둥지 안에서만.
네.
오십 <laughs> 왜 웃어? 오십 초에 싸우죠. 오십
아 오케이. 여기서 그냥 막 뭐 다 써도 돼요?
넵.
어, 샤코는 평타가 안 나가네.
어 어.
어?
아니 평타를 치시는 게 어딨어요.
어?
아니 이게 이게 마우스가
대박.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나 아니 뭐 보기 아니 보기도 전에 끝났어.
아니 저는 근데 이렇다 봐요. 라인전 <laughs>
뭐야? 나 시연이랑 이거 하고 있는데.
아니 라인전을 해봐야 되는데 이런 걸 또
그럼 이로써 저희 팀의 이강자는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그건 맞네.
와, 진짜 못.
아니 다음으로는 깨박이 님이랑 애교용이랑 붙는 건 어때요?
아 나 이런 걸 안 해봐가지고.
아 맞네. 둘이 해봐.
아 아니 전 이 게임 들어가면 다른.
아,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나도, 나도 이 위 될 수 있, 나도 삼 위 될 수 있잖아.
그래 맞네. 이 삼이 될 수 있어. 삼이 될 수 있어. 맞아.
나
<laughs>
와 근데 니네 지금 진짜 금 못 끊는다.
오십오 초. 어, 근데 오빠가 너무 좁은 것 같은데?
오케이. 아 핸디 줄게.
그래, 그럼. <laughs>
와 말없이 그냥.
와 이상한 데다.
와.
너 인간이냐?
와 와 와 와.
와.
아니 근데 여기 팀 대회도 나와요?
<laughs> 지랄 지랄하고 또, 또 시비 털러 왔네.
<laughs> 아니 어차피 떨어질 건데 왜 나온대?
또 시비 털러 왔어.
아니 여기 팀 어차피 떨어지는데 왜 나와요?
<laughs> 너 진짜 우리 팀 만나면 죽는다 민규야 진짜로.
아 진짜.
어? 진짜 죽어 그러다.
이거 피해주고.
어?
아니 혜서씨.
왜요? <laughs>
박사장을 구백육십 점에 뽑았다는 게 사실입니까?
<laughs> 아니 저 저 아이 그게 저희는 브리온 같은 존재입니다. 민규씨 브리온.
<laughs> 저희 죄송한데 브리온이 저희고 거기는 오파 서봤는데 정도예요.
브리온. <laughs> 지라 지라.
잠깐만, 깨박이랑 애교용 형제님
와, 깨박씨. 와! 아니 깨박씨.
뭐야 뭐야.
아니 어떻게?
아니 이거 문도 피고 선이 좁잖아요 선이.
아니 아니
그리고 저 같은
아, 진짜
문도피구를 애교.
경우에 아
그렇다. 나 전멸도
아니 우리 뭐
딱 말해요 여러분들.
안 썼는데.
제가 말해줄게요. 제가
아니 우리
와,
말해주자면
문도피구를 애교형한테 줘 깨박이가.
정말의 미래가 어두워 어두워 진짜.
근데 미안하지만,
아니 아니 여러분들 일부러 기대감
아니
미안하지만 문도는 나한테 삼 년째야.
낮추는 거 아니야 기대감.
<laughs> 나, 나 전멸도 안 썼잖아.
아니 만기님 뜰래요?
<laughs>
<laughs> 어디다
예?
아니 아니 장, 아니 이 정도의 패기를 보여준다 이거 이거야.
비벼?
딱 게임 들어갈게요.
두 분 한번 해보실?
해보, 해보실래요?
<laughs> 이거 맞습니까? 몇 초에 시작?
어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여러분들 싸우지 마세요.
일 분?
여기
아, 누가 나 때려.
일
예, 일 분에
누구야?
분 일 분 일 분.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게 무슨 텔?
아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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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나
아니
방해하길래 죽여버렸어.
왜 때려?
와 진짜 와 진짜 존나 못.
누가 누군지 모르겠네.
아니
<laughs>
와, 벌써 반피가 없어.
와, 뭐야?
와 진짜 존나 못한다.
와.
어?
오!
어?
오, 또이 또인데?
와.
어?
아.
와. 와 근데 진짜 싸가지 개없다. 저거 내 앞에서 쉬잖아. 안 되겠다 진짜. 진짜 구름이 너는 진짜로.
바위게 싸움 미드는 있어가지고 되는데
미드 돼 먼저 내려갈 수 있어.
오케이, 그럼 우리도 붙자.
붙어봐 붙어봐. 우리가 미드 주도권 있거든.
앙?
나이스 미드.
솔킬?
오, 나이스.
여기 여기 여기.
바위게 레오나 올라갔으니까 나 다시 내려가서 라인 먹음.
여기 볼게.
응?
주도권 다 있으니까.
나 미드 뚜껑 개빡이야 이거 그냥.
우리 이거 한 칸 더 먹고 집 가자.
여기 아드야 형. 여기 아드야.
어? 봤, 야, top, top. Nice 플래시 패스. 어?
나이스 뭐야. 나이스 뭐야.
아니, 이게 말이 돼?
민창기 쌀캐!
뭐야.
이거!
<laughs> 민창기 쌀캐!
십일호
용 챙겨도 돼. 용 챙겨도 돼.
노플, 십일호 노플?
나 십일은 쉴드 빠지면 바로
이거 각 좋거든? 이거 땄거든, 이거?
렐 물어볼게.
Bottom 따고 용 딴다? Bottom 따고 용 딴다, 가자. 아무나 물어.
오케이, 바로 싸우자.
레오나 궁으로. 빨리 아무나 물어, 아무나.
안, 안 따요, 안 따요, 안 따요.
아무나 물어. 십일호 간다.
야, 쉴드 뺐어, 쉴드 뺐어. 레오나 궁 써, 레오나 궁 써. 쉴드 빠졌어.
나 가줄게.
땄어, 땄어.
야 용 치자. 나 용 치고 있을게.
용 간다, 용 당한다.
용 셋이 먹어. 용 셋이 먹어.
나이스.
어, 한번 받아먹어. 경험치만.
나 무조건 먼저 뛰어.
어, 뭐야?
좀 티나는데 우리 이거?
여기.
오른 피상황 안 좋아.
카서스 미드.
나 렐이랑 뽀뽀했어.
반, 야, 너 없, 이거 아래로 보자.
가서 땄어. 가서 땄어.
어, 나
가서 땄어. 가서 땄어.
나이스!
할 거 없어. Bottom 밀자, 이거 빨리 bottom 밀자.
오른 노궁이야. 오른 노궁이야.
Bottom 세게 해봐.
어?
오른 갔다 올게. Bottom 세게 해, bottom 세게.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미드 밀게. 미드 밀게.
어, 미드 밀게. 나, 나 다이브 쳐줄게, 미드.
어 다이브 쳐도 돼.
이거 나 걸리긴 했거든? 다이브 간다, 지금. 갈게, 사장.
이거 top 이제 준다?
여기까지.
어, 줘도 돼, 줘도 돼. 빼, 빼, 형 빼, 형 빼, 형 빼, 형 빼.
내가 맞아, 내가 맞아줄게. 너 올려. mid 밀고 top 밀자. 포탑 bottom까지. 용 삼십 초까지 용까지 챙겨와.
물어.
나이스, 용까지 챙기자.
top 못 간다. 용 타임이나 곧 준비야.
빼, 빼, top만 사리면 돼, top만 사리면 돼.
음.
bottom 간다. bottom 빨리, bottom 빨리.
뭐야, 이거.
나 딜타 탔어, 나 딜타
어, 테란다.
야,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탔어.
가는
nice.
딜타
중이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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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탔어.
길게 싸워, 길게 싸워, 길게 싸워.
여기, 여기, 여기 뒤에 십일호.
가는 중이야, 가는 중이야.
야, 미친놈아.
나 top 커버 할게.
용, 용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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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아.
욕 먹어, 욕 먹어. 나 top 커버 할게. 욕 먹어, 욕 먹어.
베인 텔 돌았어, 이거.
mid 한 명이 빨리 밀어놓고 가.
mid 밀고, mid.
베인 텔 있을 거야. 베인 텔 있을 거야 생각해.
이십오 초.
아니, 블라디만 mid에 있으면은 되지 않나?
바론 시야 갖고 한번 싸우자. 걸고, 걷고.
좋아, 좋아.
걷고, 걷고, 걷어. 치고 나 여기서 숨을게.
바로
나 지금 여기서부터 숨을 거야. 쳐봐, 쳐봐, 쳐봐. 치고
아니, 이거,
ward 없어, ward 없어 얘네.
오면, 오면 싸울 거야. 치고 오면 싸울 거야. 치고 오면 싸울 거야.
나 이거 블라디 mid에 있으면 아무도 몰라.
확인하게.
싸울 준비해, 싸울 준비해.
ward 없거든 얘네 지금.
오면 싸울 준비해. 일로 나올 거야. 무조건 일로 나올 거야. 오케이?
확인하게.
베인 bottom에 있는데?
어, 치고, 치고 싸울 거야.
먹자, 먹자. 여차하면 먹으면 돼.
먹어봐. 어, 예찬 먹으면 돼.
여차하면 먹으면 돼.
치고 싸울 거야.
먹을만해.
카서스 탈 점멸도 없다. 카서스 먹을 거 없어. 먹자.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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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먹자, 먹어, 먹어.
카서스 점멸 없다.
먹고 싸워, 먹고 싸워, 먹고 싸워, 먹고 싸워.
먹어. 먹고 싸우자. 먹고 싸우자.
먹고 싸워, 먹고 싸워.
먹고 싸울게. 먹어, 먹, 먹었어. 가자.
싸워, 싸워 돼, 싸워, 싸워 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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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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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십일호 죽였어.
뒤에 베인.
위에 베인, 위에 베인 봐줘. 아.
렐 죽였어. 앞라인부터 이제 앞라인. 카서스 본다 나 이제. 그거 잡아.
어, 카서스 봐, 카서스 봐.
나이스!
mid 밀자.
가자, mid 가자, mid 가자. 끝났다.
끝내자.
야, 십일 노플이야.
nice 이거지.
나이스!
nice.
이거디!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디! 이거디!
무시해 이걸.
이거디!
nice.
우리가 브리온이라니까! 우리가 프레딕 브리온이야.
우리가 우승이야. 우리가 개발랐다.
우리가 우리가 프레딕 브리온이야. 프레딕 브리온.
아이고!
아이고야, 만기님, 만기님 오셨나요?
아니, 우승 후보였네요 여기 팀이.
아,
이거지. 좋았다 좋았어.
지렸다. 아, 지렸다 진짜.
좋았어. 미쳤어, 미쳤어.
와, 야 perfect 했다 이거.
저 자러 가도 될까요 그러면?
Perfect. 아, 아.
아, 지렸다.
아.
야 이거 맞냐?
이거 맞아?
이게 내가 필요한가?
사장이 진짜 잘했다. mid에서 주도권 꽉 잡아줬네요. 파악 완료.
아니, 들어오면.
오른 쉬워.
하위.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일단 나 이거, 나 이거 치우고
안녕하세요.
뭘, 뭘 도와,
옴.
어서오세요, 빗절려.
뭘 도와주면 됩니까?
저희 팀 우승시켜주세요.
아, 근데 뭘 알아야 어디서부터 도와줄지 각을 보지. 본인들이 스스로 진단했을 때, 그러니까 이게 뭐 문제다.
그런 거보다 우리가 저희가 한 판에 딱 보여드리고 딱 진단을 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열두 시에 scrim인가?
그럼
예, 예.
네.
네네.
좋았어요.
에이스 또 센 팀.
그럼 일단 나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한 판은 그냥 볼게요, 일단.
예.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오빤 강남스타일. 미드 보면 싸이.
아, 근데 부르지 말래.
미드 싸이요. 오빤 강남스타일.
<laughs> 그런 것 좀 하지 말아봐. 마지막 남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짜증나.
서버 집 갔어?
Bottom 미하다.
바텀 집 갔어?
올라와봐. 천천히 해보자.
얘 모데
천천히.
이거 보던가.
모데
시연아, 너 집 갔다가 여기
천천히 보자. 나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예.
천천히 봐볼게 일단.
아, 이러면.
좋은데 애들 다 온다. 근데 bottom 애들도. 아, 야 이러면 너무 아쉽. Bottom 애들 다 와서 길게 싸면 안 돼 사장아. Bottom 애들 어.
어, 그만. 어.
전력 막았다. 빼자. 뺄 수 있냐?
카르마만 가는 듯? 카르마 혼자 가?
빼봐 빼봐. 나 궁 이십 초.
나 텔로 올게.
중이야. 자야는 라인 있어?
방향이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천천히.
나 이거 어그로 존나 잘 끌어놨거든 아직도? 궁 오 초?
어. 비비적 해봐.
궁 이 초?
어?
나이스.
라이츄!
나이스.
나이스. 가는 중 가는 중. 야 들어간다 말해야지. 이거
소리
어, 뭐야.
봐주자 이거. 이거 봐주자.
봐줄래? 봐줄래? 여기까지 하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전령 우리가 가져올래? 어떻게 할래?
전령 우리가 여기까지 왔는데 가져가자.
먹자. 전령 먹자. 전령 먹자.
여기 여기 애들 다 있다.
이거 먹어보든가.
붙을까 거기로? 나 붙을까?
어? 좋은데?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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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빼면서 빼면서.
천천히 보는 중. 헤카림 볼게. 헤카림 먼저. 헤카림 헤카림 먼저.
아, 얘 이거 텔 탄다, 텔 탄다, 텔 탄다!
말자 말자 말자.
말자 볼게. 말자.
모데 텔 탔어, 모데 텔 탔어.
말자 봤어 말자.
공 없어 공 없어. 천천히 싸워야 돼.
오케이. 나 뺄게 나 뺄게.
아, 나 이거 나도 궁이 없는데? 나도 궁이 없는데, 이거?
나 빼면서 할게. 모대 맞췄어. 모대.
나 일단 갈게, 나 갈게, 나 갈게.
모대 개피 모대 개피.
나 이제 궁 오 초야?
좋아. 다, 다 잡았어. 도쿄 맞췄어.
아, 뭐 해줄 수가 없어.
여기 가자.
천천히 천천히. 해해. 죽여 죽여 그냥.
나의
아, 이러면 나 top 다시 가야겠다.
나이스.
아까
좋아.
얘
아, 미드 빼야 돼
집탐 잡을게.
여기 있다. 얘
이거
미드 빼야 돼.
top에 있다, top에.
일로 와. Mid mid mid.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와 일로.
이거 되나? 나 전화 있어 전화 있어. 이거 오래 해봐 오래 해봐 오래 해봐.
가는 중.
가는 중.
느려요, 나.
헤카림 볼게.
가는 중, 나 느려.
얘네 다 빠졌어 다 빠졌어 다 빠졌어 다 빠졌어.
아 모르고 궁 껐다.
아아 아.
가는 중, 가는 중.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나도 가는 중.
박아봐 말파.
천천히 천천히. 자야 자야 기다려. 빼면서 해야 돼 빼면서 해야 돼. 빼면서 포커싱 포커싱.
자야 보는 중 자야.
아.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 나 아, 내 잘 비벼줬는데.
빼면서 해야 되는데 이거 이길만 했는데 이건 진짜 이길만 했는데 이번 싸움.
와야겠다.
쟤네가 좀 합류가 빨라가지고. 어?
뭐! 이게 씨발 왜 가져 족버거 게임 병신 같은 게임 진짜로.
어, 가게 이거 다
공 썼잖아.
이거 헤카림 궁 없어요.
우리도 가자. 우리 가자.
모데도 궁 없어.
여, 여기까지만 못 받게 하자. 못 가지 못 받게 하자.
우리 크게 돌자.
이거까지 못 해야 돼. 이거, 이거 좆되거든 박으면?
쓰고 도는 거 어때? 이거?
다시 한.
어, 좆될 거야.
가보자.
갈게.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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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확인.
넓게 보자.
일로 와봐. 시연아, 나 쉴드 좀. 나 쉴드 좀. 시연아, 나 쉴드 좀. 간다.
헤카림 볼게 나. 문도가 데려갈 수 있어.
에 천천히 봐.
헤카림 보는 중 헤카림.
나 텔 탔어, 나 텔 탔어, 나도 텔 탔어.
에 길게 길게.
나도 텔 탔어.
여기 모델, 모델 버플.
야 바로 먹자 바로 먹자 바로 먹자
아, 공 괜히 썼다 이거.
오케이.
씨발. 빨리 가려고.
바로 먹자 바로 먹자.
헤카림 뒤져서 반원 좋다.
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바로 가자.
좋아 좋아.
나 궁 십오 초.
얘네 텔은 있어 텔은 있어. 빨리 해야 돼. poking 그, 그만 맞고. 오면은 말파궁으로 걸 생각도 해봐야 돼.
쓸게 일단.
이거 먹고 싸우자 먹고 싸우자.
나 궁 팔 초.
시원아, 벽, 어, 이거, 이거 빼봐.
빠르다 우리 빨라. 빠르긴.
확인 확인.
빠르긴 빨라.
싸움, 싸움 봐야겠는데?
싸움 가야 될 것 같은데?
싸움 볼게 싸움 볼게. 얘 얘 얘 먼저 앞에. 자야 자야 먼저. 자야 물었어 자야. 안 되냐?
어, 모대, 모대 먼저. 앞에 거 먼저. 우리 빨아들이면서 싸워. 내가 다 잡을게, 걱정 마.
다 잡아봐 다. 아, 야 이거 개오반데?
아, 뭐야, 씨발.
녹았는데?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
여기까지 하자.
너무 없나?
자야 미드 일단.
어, 모대 이거 건방지게 오는데? 여기 어떻게 생각해?
여기 마, 여기 많은.
앞에 텔 있어.
나이스.
여기 싸운다 사장아 여기 싸워.
확인 확인. 갈게 갈게 나 갈게.
한 번 뺐다가 하자, 한 번 뺐다가 하자.
문도 문도 개피 여러분들 문도 개피 만들어놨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다시 뺐다가?
헤카림 헤카림부터 봐. 헤카림 헤카림.
헤카림 보래, 헤카림.
아!
자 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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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놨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이거 죽었다 말자한테.
다 맞춰놨어 얘들아. 이거
아, 이거 대, 나이스다.
아, 이거 못 잡나?
이거 안 돼?
어, 이거 되겠는데?
어, 잡았다.
한번 지키면서 잘해봐봐. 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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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말자, 먼저, 말자, 먼저.
아, 이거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해볼래? 보여주던가 오연씨가. 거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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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씨발놈이
어, 멈출 수 없나 봐.
씨발놈이.
거기까지.
아 미안 감정적으로 됐어. 바이어 먹고 올게.
이 씨발놈 내가 죽여줄게.
이 씨발놈의 새끼 죽여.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까지 되거든?
지금 보든가 지금 보든가 지금 보든가.
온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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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맞아.
지금, 지금, 지금 자야, 자야, 자야!
지금 보든가!
자야 볼게 나.
야, 나 좀 지켜줘!
아,
죽여줄게.
자야 보는 중.
어, 뭐야.
앞에 거 먼저 때려, 앞에 거 먼저.
애들 세 명 내가 데려왔다 얘들아. 세 명 내가 데려왔어. 나 뺄 거야. 빼봐. 나 여기, 여기만 도와줘 빨리.
나이스!
다 해줬다 앞라인 탱킹. 나이스.
나이스!
어 씨발. 나이스.
야 앞라인 지렸다.
어.
그거 그게 그게
아까요!
나 혼자 버텨줬다.
탱크야. 그래 그거야.
자. 말자 이거 깊게 들어왔다. 말자 한번 보호할게 나. 바로는 시야장 해봐. 말자 이거 사장 살 수 있냐?
이거, 시원한 렌즈 돌려봐, 여기.
아 씨발 이거 안 되냐? 안 되겠다.
안돼 안돼 빼 빼 빼 빼. 아니 근데 이거 얘
나 혼자
보러 가자, 시원아.
풀에 궁에 다 썼어.
어
쟤네 치면 싸워 치면 싸워. 이거 우리가 치면 싸워. 지금 걸지마 걸지마. 치면 싸워.
어? 들켰어, 안 갈 거야?
치면 싸워 치면.
미드 밀어둘게.
어 미드 조심해 조심해서 밀어.
아, 미드 조심.
헤카림 궁 없거든? 어 알아. 헤카림 여기 있잖아.
어, 조심해, 안 돼.
끌어들일게 끌어들일게.
어, 그, 그, 일로, 일로 빠져봐, 일로.
나 살 수 있을 것 같아.
문던이가 빠질 수 있어. 일로 와봐.
이거 궁 안 박을게, 이거?
천천히 천천히 보면서 얘네 둘 얘네 둘 뭉치면 얘네 둘 뭉치면.
야 헤카림 궁
어, 나 이거 궁 안 박는데?
아, 씨발.
없다며 씨발.
너무 빨리 써가지고 못 막았어.
나이스. 야, 잘 내려갔다.
자야 자야 노플이야. 자야 노플이야.
다야, 다 노플이야. 나이스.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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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잡아 다 잡아 씨발 남자 다 잡아 다 잡아 이 미친 새끼들 다 잡아
미쳤다 얘네. <laughs> 다 잡아. 다 잡아.
도와줘! 나 좀 도와줘!
죽여.
다 잡아 이 씨발 새끼들 다 잡아.
죽여. 나이스. 이거까지 가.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이거까지 가. 나이스.
탱킹 다 해줬다 씨발.
나이스.
오래 버텨줬다.
내 내가 말자 궁 뺏어 이긴 거야 이거.
지랄하고 있네 저.
시원아 여기 와드 하나만.
어.
죽였다.
뭐야?
나이스. 자야 궁 뺐어. 자야 궁 뺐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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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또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포탑 깨는 중.
어, 잠깐만.
너무 너무 무리하지 마, 이 씨발놈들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무리해. 나 궁 아까운데 얘한테 킥이.
여기 헷갈리.
어차피 끝나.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내 게임. 정글 차이 인정?
지지 램지오.
아 이걸 또
이걸 또 미드 차이가.
이걸 또 정글 차이로 게임을 다 만들어주네. 불리한 게임을.
이걸 또 미드 차이가.
이걸 또 정글이 이걸 또 정글이 또
이걸 또 미드가.
원팀 차이 원팀 차이.
이걸 또 미드가.
고tier 계급 체급 차이를 무시하면서 이걸 또
이걸 또 미드가.
야, 솔직히 말할까 top 차이가 제일 심했어.
<laughs>
자, 님들 모입시다.
오케이.
빨, 빨리 합시다, 빨리.
네네.
일단 이 한타는 어디서 끝났냐면 모르가나 Q 맞춘 순간 끝났어. 그냥 이긴 거야 이거는.
헷갈림이 던져가지고.
헤카림 자체가 그냥 쓰레기 챔피언이라서 모르가나한테 Q 한 번 맞으면. 그래서 난 이거 보자마자 경민이가 던졌다 그랬었고, 그리고 여기서는 싸울 때 싸움 집중하는 건 좋은데 언제나 고tier 두 명이 이야기를 잘해야 되는 게, 일단 땡지 쪽에서 확실히 콜이 나온 게 나 궁 없어랑 모데 텔 간다는 얘기를 해줬단 말이야 땡지가.
오.
근데 자기도 궁이 없어도 텔로 가야 되는 건지 내가 앞으로 가서 모데를 조금이라도 패야 되는 건지든지 판단을 못해 여기서.
음.
선생님 고티어 두 명이 누구예요?
고tier 말한 게 누구예요?
당신은 아니에요. 원딜은 아니에요.
넵.
당신은 지금 한 실버.
넵.
그러니까 그거를 그 계속 싸움이 나왔을 때 땡지를 어떻게 쓸 건지 둘이서 미리미리 좀 얘기를 해줘야 돼.
저, 저도 골드인데.
음.
그래서 되게 늦게 왔는데 그냥 잘 맞아 떨어져가지고 했던 거긴 하고, 그러니까 이 한타를 사실 모르가나가 캐리한 거예요. 어.
<laughs> 어 인정하기 싫어.
모르가나 거 맞춘 거. 근데 봐봐, 지금 땡, 지금, 지금 땡지 한참 고민하다 그래서 일단 왔잖아.
에헤헤헤헤.
왜 안 오면 정치 나갈까 봐.
음.
음.
이런 마음을 헤아려 줘야 돼, 이거는 나머지가. 아, 그 다음에 여기는 제일 어이가 없는, 이거 해볼 만한 거긴 했는데, 포커싱이란 단어 금지. 포커싱이라고 말하지 말고, 아니 누구를 그러면 포커싱을 해라고 말을 해야지.
어.
챔피언은 말 안 하면서 허공에다가 포커싱 포커싱 이것만 열 번을 말을 뭔 개소리야 그게 도대체.
아, 아.
헤카림 헤카림이면 헤카림 헤카림이고 말자 말자면 말자 말자야지. 포커싱 포커싱 뭐 어쩌라는 거야. 포, 그러니까 포커싱이란 말을 왜 하냐면 자기의, 그러니까 박사장이 자기 롤을 보는 상식적인 눈에는 포커싱이란 말만 해도 얘를 점사하는 게 당연하니까 이거 쳐라는 걸 말이야.
또 저 새끼는.
그러니까 보는 눈이 다 다르잖아.
아.
그렇게 말해주면 안 되지. 그러니까 이건 박사장 잘못이야.
아, 아 오케이. 아 제가
네.
아.
제가 아 죄송합니다. 제가 저 티어들 아래 것들을 이해했어야 되는데.
지랄.
예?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부터 이제 이거 보면서 박사장 계속 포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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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cusing, focusing.
아, 저 새끼 위문곤역만 해.
그게 뭔 소리야 도대체.
여기서 내가 다 버, 앞라인 다 버텨주잖아. 어? 다 잡아줘.
근데, 근데 이거는 근본적으로 좀 이기기는 그 트리스타나 죽는 시점에서 이기긴 힘든 한타였고, 이 한타에서 뭘 어떻게 써야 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말을 정확하게 해줄 것, 뭘 어떻게 노리자라는 거에 대해서.
어.
그 다음에 바론에서 이제 또 개콘이 망한 이유가 나왔는데, 이거는 솔직히 범인은 그냥 해서지.
저요?
어.
맞죠, 맞죠.
에.
와.
아 근데 저는 이해합니다. 딱 실따기 같은 진입각이었어요. 저는 자야 깃털 안 보고 딱 들어가는 게.
야, 안 돼.
예.
아니 네?
우리랑 보는 관점이 달라.
아니 그
어, 어.
여기서 내가 다 딜해주고 버텨줬단 말이야. 문도가 또 이 와중에 살고. 이거를 다 끌어
그래서 여기까지 좋았었는데 이걸 앞점프를 해서 이거를 체력을 오백이십칠 남은 자야한테 풀기뿌름이 원콤.
힐로 마지막까지 지켜놓고.
와, 레전드.
그니까 이거 다 이긴 한타를
어, 이건 그냥 해서가 범인. 딴 거 필요 없어요.
아.
어, 나머지 다 잘했어 이거는.
예, 예, 예.
근데 여기 책장 암살 너무 좋았다.
왜냐면 워낙 갱조해가지고. 이거는 그냥 문도가 너무 잘 컸으니까
아 근데 혜서씨, 저거는 누
네?
본인 안 죽을 거라고 확신이 있는 상태에서 갔던 거였고.
저건 누구나 보는 각이야. 뜻하면.
문도가 이거 혼자 갔잖아. 이거 혼자 가면서 내가 안 뒤진다. 난 버틸 수 있다.
아니 막말로, 아니 막말로, 아니 막말로, 아 이게 트타가 잘했다 그러는데 이거는 잘한 게 아니야.
힐 때려주면서 정확한 딜 믿어도 돼.
왜냐면은
아니 무슨 죽어있는 다따기가 입을 열어.
이건 내가 다 막아줬잖아.
아 이거 봐봐요.
어디 갔어 우리 팀 미드는.
아 이거 봐봐. 혼자 드리블하면서 난 살 수 있다.
죄송한데 이거 봐봐. 이거 문도가 스킬 다 빼주고 막말로 카르마 저기 가는데 이걸 누가 못
그래.
그건 맞아.
봅니까?
너무 세가지고 트리스타나가 이미.
아니 속박도 맞춰놓는데 이거 누가 못 봅니까?
내가 해주잖아. 다 이거 어그로 다 나 다 때린다니까.
이, 이 각을. 아니 수은 반응도 거지 같아. 나, 나 같으면 바로 풀었어.
아니, 말파와 그리고 아니 말파 보라고 이거.
너무 빨랐던 거야 수은이.
이거는 말파가 그리고 센공 박았어 뒤에서 점멸로.
그래. 오!
와우.
오 말파.
네.
그러니까 말, 그러니까 말파 잘했다니까 이번 판 진짜로.
와우.
땡파이트.
이거, 이거 자야가 그래서 앞에 보다가 자야, 자야 시선은 자야 시점은 이거잖아 지금. 이렇게 빼잖아 그쵸?
뒤가 안 보이지.
내가 게임하면 어 뒤를 볼 수가 없어. 그래서 이렇게 박힌 거야. 반응 못했어.
음. 말팔 못 봤네.
어 그래서 체력 다 빠지고 이 상태 되고 뭐 이거 의미 없지 이러면.
보지 이거.
근데 내 자였으면 궁 반응 바로 했는데.
내 자야였어도.
난 자야였으면 애초에 이 포지션 안 잡았지. 각을 안 줬어 난.
<laughs>
아니 그냥 트타 포지션이 미쳤어.
이게, 이게 애들은 몰라. 네.
우리 팀은 훨씬 더 잘할 수밖에 없는 게
음.
네.
깨박이 채팅 금지 풀리면 훨씬 더 잘해줄 수밖에 없어.
아.
오.
지금은 스펠, 스펠 체크를 못하는 상황이라서 제대로
<clears throat>
음.
음.
한 게임에 세 번밖에 못 쓰니까. 그래서 그것만으로도 어 <laughs> 날아올
아, 내가 또 패드립만 안 했으면 이거 우승이었어 당신네들.
맞죠, 맞죠.
또 먹었는데 이 패드립을 내가 못 참겠네.
수 있고, 밴 픽은 솔직히 내가 조언해주는 게 지금 얕은 얘기라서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건 저
아. 아.
음.
티어들 어떻게 쓸 건지 고 티어들이 확실하게 말해주고, 그 다음에 박사장 깨박이는 서로 잘 말리고, 그러니까 서로 번갈아가면서 잘 말리면 될 것 같아.
확인 확인. 제가 아래 것들 돌봐주는 법을 좀 알아올게요.
그리고 깨박이 어.
제가.
일단 그 정도만.
어.
야 박사장 넌 남아.
어.
너는 씨발. 야 너 남아봐.
<laughs> 아니 저 왜?
내가 롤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내가 협곡이 무엇인지 개념부터 알려.
저 저 저 저 왜요?
위로 와.
아니 사장님.
아니 너 너무 못해. 솔직히 오늘 너가 제일 잘해야 되는데 스포트라이트 내가 받는 것 자체가
아이 뭔 개소리야. 나 잘했구만.
아니 사장님.
너 못했어. 솔직히 블라디 빼고 느낌 없었어.
아 왜요? 나한테 아 불만 말해봐.
아니 솔직히 말해.
자꾸 저한테 시비 거시는데 카서스 일 대 일 딱콩빵으로 서열 정리하실?
솔직히 아니 오늘 정말 못했어 냉정하게.
와 개까부네 당신. 당신 미쳤어요?
들어오세요.
아 당신 병 느낄걸요? 평타 없습니다.
이거 아직도 의미 없는 거 또 하네. 내가 다 져줬잖아. 근데 게임을 제일 잘하잖아. 의미 없는 짓 좀 그만하고 이런 시간 발 닦고 주무세요. 우리 빗돌 코치님께서 말씀하시나 이런 시간에 휴식을 취해가지고 내일 스크림에 좀 더 전, 전념을 해라. 아직도 못 알아먹고 이 무식한 새끼들 아직도 이런 의미 없는 딱콩짓이나 하고 있으니 우리 코치지 이렇게 어려 모두 답답한 거야. 난 다, 다 줘, 다 줘도 이게 협곡을 가지고 놀잖아.
아니 이거 꼴등 결정전도 하세요. 아 뭐 뭐야, 뭐야 왜 여기만 가.
당신한테 이러니까 실력이 안 느는 거야. 의미 없는 짓 하고 있으니까.
왜요? 여기 맞아요.
아니에요. 이거 원 안에서 그냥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래요?
아니 내 말이 틀려?
오십 초 시작이요.
오십 초 시작.
의미 없는 짓만 또 이러고 있네 또. 아유. 또 없다 여긴. 나 아니면 또 없어. 오늘 근데 정글에서 여러분들 느꼈지? 한번 문도 빼고 해봐야 되는데 사실 그다지 밀릴 것 같진 않아. 어? 완전
와, 사장이 겁나 쫓아맞는다.
완전 터질 것 같진 않아. 몰라 근데 내일이랑 내일 모레 해봐야 돼.
아 씨 뭐야.
문도가 너무 좋아서 사실.
어, 뭐야. 역전됐다.
아!
내가 의외로 다 이겨.
뚜까 맞겠냐 교용아? 어? 뚜까 맞겠냐? 어?
오!
맞겠어?
오!